그렇다고 양아치 아니시잖아요.
어, 상철. 영자 옷에 남아있던 하트 종이 봤을 때 기분이 어땠어?
아, 사진.
음. 아, 그때 그때가 이제 그 첫인상 선택 다음 날이었었는데 당시에 이제 어 원래 현숙님과 사실 이틀차 아침에 그거 있었잖아요. 그 뭐더라?
귀인.
복주머니, 맞아, 귀인 데이트가 있었는데 그때도 살짝 떠봤었어요.
귀인.
현숙님이 혹시 첫인상 주셨냐? 약간 되게 알쏭달쏭하게 답을 하셔서 긴가민가 했었던 상황에 이제 그날 저녁에 일 대일로 이제 카페에서 대화를 할 때 어, 그 첫인상 선택 얘기가 나왔어서 그때 처음에 저를 선택했다고 했을 때도 살짝 약간 현숙님처럼 알쏭달쏭하게 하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증거물을 <laughs> 보여주니까 되게 그때 되게 놀랐던 게 그때 그러니까 그때 놀란 반응이 나왔던 게 그때 증거물처럼 이렇게 탁 보여줘가지고 되게 기분 좋았죠. 음. 그래서 어, 네. 그래서 기분 좋았습니다. <laughs> 순자, 솔로 나라에서 영호 말고는 없었어?
네. 아, 어, 솔로나라에서 저는 첫인상 때 사실 영철님을 뽑았었고, 그리고 영철님이랑도 좀 더 대화를 했었어요. 근데 그거는 이제 편집이 되긴 했는데, 어, 영철님께서 일단 딱 처음 봤을 때 엄청 그 분위기 자체도 되게 진중하시고 남자다우시고 목소리도 되게 좋으셨어요. 이제 그래서, 그래서 좀 더 알아보고 싶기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영숙님이랑, 어, 이제 두 분이 서로 직진을 하시고 있는 상태였고, 어, 그런 상태에서 두 분은 이제 더 나아가서 장거리라는 그런 미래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제 얘기를 나누고 계셔서, 어, 저는 네, 그냥 두 분이, 어, 두 분을 응원하는 입장으로 네, 일단 그렇게 남게 되었습니다. 네. 영철, 영숙이가 좋다고 했을 때 눈물 흘렸잖아. 어떤 의미였어?
아, 또 F가 되려고 했는데. 네. 네. 그 아, 그 저는 뭐 상황이나 뭐 그냥 주, 그냥 다른 그 peripheral, 그러니까 그 변두리에 있는 일들을 먼저 중요한 게 생각한 게 아니라 사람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예, 영수님 되게 많이 좋아했었어요. 예. 그리고 그 마음으로 모든 걸 하긴 해오긴 했는데 어, 많은 걸 이제 일월서부터 지금까지 오게 되면서도 제가 실수한 게 참 많은 거를 또 많이 느끼고 그래서 예. 예. 근데 다 봐도 <laughs> 너무 좋은 사람이잖아요. 예. 그래서 예.
그때 아마 제가 초반에 마음 표현을 많이 못해서 좀 답답했어가지고 그런 얘기하니까 더 울컥했던 거 아니에요?
그쵸. 예. 계속 어, 이야기를 못 듣고 그냥 저만 표현을 하게 되다가 이제 처음 듣는 얘기라서 그때 울컥했던 것 같습니다. 예.
미안합니다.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<laughs> 미안합니다.
광수 두 시간 발언. 현숙이한테 듣고 멘탈 좀 흔들렸지.
어 사실 그 멘탈 크게 흔들리진 않았고요. 어,
흔들렸잖아. 너 이 누나가 미쳤냐라고 했잖아.
아 그거는 이제 아 그 말을 한 거는 그게 이제 뭐 전달될 거라고 생각을 얘기 안 했는데 전달이 돼가지고 뭐 그냥 제 솔직한 심경이 잠깐 나온 건데, 아 이제 그때 들었던 생각이 두 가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어, 내가 진짜 그런 말을 했을까?
죄송합니다.
요거였는데 어 제가 확신이 없었어요. 전날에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든 생각이 아 그러면 요거를 이용해야겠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러면 어, 이 말을 한 걸로 치고 그럼 타이머를 켜가지고 한번 진짜 해보자 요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, 이게 제가 그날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진짜 아무 말이 안 나왔어요. 그날 무슨 말을 해도 재미가 없어요. 제가, 제가 제 말을 이렇게 듣는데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, 아 오늘 좀 힘들겠구나 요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 사 일, 사 일차 밤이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. 네. 그래가지고 아, 좀 많이 힘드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건 뭐 그거 듣고 나서는 그냥 뭐, 어, 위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언제든 뭐 위기를 뭐 장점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니까 사람이. 그래가지고 빨리 아 이거 이용해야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. 네. 다음 질문 뽑을게요.
어, 그 영식 그 편지지랑 아기자기한 소품은 어디서 산 거야? 다 쓰고 간 거야?
아, 그 제가 여행을 좀 가는 다닐 때 보통 이제 귀여운 거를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본을 여행 갔을 때 <laughs> 이제 귀여운 편지지, 귀여운 인형 이런 것들을 하나씩 사와요. 그래서 아, 내가 나중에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나 마음에 있는 사람한테 써야지. 근데 그게 언제 될지는 모르는 그 미정인 상황에서 그걸 갖고 있다가 마침 나는 솔로라는 이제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제 준비했던 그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그리고 귀여운 거를 볼 때마다 준비했던 그런 샀던 편지지를 이제 갖고 왔던 거고, 저는 매일 하루에 하나씩 편지를 써서 현숙님한테 드렸고요. 좀 더 드리고 싶긴 했었는데 다 쓰지 못했습니다. 네, 네, 할 말은 더 많았지.
편지지 뺏으라 그래.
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제 직접 마음을 표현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글을 잘 쓰세요. 네, 마음 움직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? 뭐 역시 마무리는 마무리에 진짜 의미 있는 질문이 나오네요.
오.
정수, 형커된 지금 얼마나 행복해?
아, 이게 이렇게 되네.
아, 거짓말을 해야 되나?
뭐라고?
아, 저는 음, 인생이 되게 많이 달라졌어요. 음, 그 나는 솔로 사실 나갈 때 그렇게 짝을 만나서 돌아올 거라는 기대는 많이 안 했었거든요. 음, 그랬던 것 같은데 진짜 가서 정말 좋은 짝도 만났고 정말 좋은 친구들도 만나가지고 제 인생이 작년, 그러니까 저희가 일월 달에 촬영을 했는데 작년 십이월과는 정말 백팔십 도 바뀌었다. 너무 행복하고 너무 풍요롭고 항상 안정되고 기분이 좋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